여러분들께 이 삼단봉을 빠르게 빼는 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여러분 일반적으로 삼단봉을 뺄 때 허리춤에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요, 뺀 다음에 뿌려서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게 타격 준비를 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빼는 순간 여러분이 공에서 빼서 뿌리는 순간 이 시간이 발생하겠죠. 자, 이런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단봉을 빠르게 빼서 상대방과 대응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단추를 풀어서 삼단봉을 이렇게 잡습니다. 바로 뺄 수 있게끔. 자, 이런 상태에서 상대방이 자꾸 다가선다 그러면 가까이 오지 마! 가까이 오지 마! 경계를 하면서 다리를 뺍니다. 뒤를 빼면서 바로 들어 뺍니다. 펼치겠죠? 이 상태에서 타격. 내려치고, 올려치고, 좌로 치고, 우로 치고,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